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딸이나 며느리가 아기를 출산하여 산후조리가 필요할 때 친정어머니나 시어머니 등 가족이 보건복지부 인증교육을 이수하고 산모신생아 건강관리사 자격을 취득하면 정부 지원 바우처를 통해 산후조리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격증이 없으신 친정어머니나 시어머니는 반드시 산모신생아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아서 자격을 취득한 후 제공기관에 등록하여 며느리나 딸에게 서비스가 제공 가능합니다. 제공 후는 근무한 근무일만큼 급여 지원을 제공받습니다. 출산이 임박한 딸이나 며느리가 있으신 가족은 빨리 산모신생아 건강관리사 교육기관에 등록해서 자격을 취득하셨어야 됩니다. 산모신생아 건강관리사 양성과정에 신규 교육과 경력자 교육이 있는데 신규자는 아무런 자격이 없는 경우 육십 시간을 이수해야 하고 교육비는 이십오만 원이 들고 경력자는 사십 시간 이수하고 교육비는 이십만 원이 듭니다. 경력자는 간호조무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자격이 있는 분은 경력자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격 취득 후 산모신생아 건강관리사로 활동하면 이 년 이내에 백 일간 근무 시 교육비도 환급됩니다. 이번 기회에 자격을 취득하여 많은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